예루살렘. 그러니까 서디에 지금 말씀드리는 건 한국교회를 죽이는 병입니다. 이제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. 목적지 부재예요. 방향상실입니다. 목적지 부재. 한국교회가 지금 왜 죽어가는 병에 걸렸는가? 방향을 잃어버렸어요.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. 배가 방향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? 방향을 잃어버렸어요. 기차가 가야 되는데 방향을 몰라요. 우리가 인생을 다름질해야 되는데 목적지가 없어요. 한국교회가 병든 겁니다. 방향을 몰라요. 새 예루살렘을 향해 나가야 되는데, 야, 우리는 이 땅에 영원히 정착민으로 살려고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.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그런 나그네로서 태어났는데, 그런데 그러니까 심지어는 목사님들이 목적지가 없어요. 목적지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든지 큰 예배당 져가지고 그냥 성도들 숫자, 머리 숫자 많이 늘려가지고 내가 이 땅에서 좀 그렇게 좀 인기도 누리고 내가 명예도 누리고 내가 정말 이 땅에서 그렇게, 아니에요. 새 큰 예배당도 좋고 뭐 성도님들 많은 숫자도 좋지만은 성도들을 바르게 새 예루살렘으로 이끌어야죠. 이 세상에 우리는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는, 내 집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이것을 가르쳐야 되는데요. 교회가 함께 새 예루살렘을 향해 나가야 되는데요. Back to 예루살렘으로 나가야 되는데요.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우리가 항상 나그네처럼 이 땅에서 순례자로서 천로 역정의 기독도처럼 끊임없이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가야 되는데요. 우리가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하는 이 고백처럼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늘 바라보면서 나그네처럼 살아가야 되는데, 마치 이 땅의 정착민처럼 그렇게 성도님들을 아무런 신앙의 방향 없이 살아가게 하니까 성도님들도 이 땅에서 그저 이 땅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그저 장로 직분 하나 받고 그저 권사 직분 하나 받고 그저 이 땅에서 잘 살다, 이 땅 중심적인 이 세상을 사랑하지만은 우리는 내가 순례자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병들 수밖에 없어요. 병들 수밖에 없어요.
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광 목사님 보내주셔서요. 제가 뭐 감사할 게 참 많지만요. 또 제가 똑똑해갖고 어려서부터 우리 정광 목사님 친구가 됐겠어요. 야, 광훈아, 나랑 친구하자. <laughs> 요즘도 제가 이렇게 사석에서는 광훈아, 광훈아 이렇게 하죠. 정광 목사님도 야, 원배야, 너 식사기도 해라. <laughs> 아, 그냥 둘이서 있을 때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다 있을 때도 야, 원배야, 너 기도해라. <laughs> 그래도 저는 편하네요. <laughs> 우리 친구니까. 야, 우리는 영원한 친구입니다. 이 땅에서도 친구고요. 벌써 50년이 넘었어요. 반세기가 넘었어요. 천국 가서도 영원히 우리는 영원히요. <laughs> 영원히요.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친구인데요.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려요. 이 시대에 정광 목사님 보내주셔서. 제가 정광 목사님 흉 좀 볼까요? 정광 목사님 흉 볼 거 많아요. 제가 흉 볼 거 많습니다. 그렇지만은 하나님께 쓰시는데 저는 다른 거 없습니다. 저도 미국에서 손에 꼽히는 대형교회 목회했거든요. 담임 목사했거든요. 저도 이렇게 뭐 세상적으로 얘기하면 꿀릴 거 없어요. 제가 더군다나 우리 정광 목사님 친구인데, 그런데 왜 제가 정광 목사님께 제가 모든 걸 지정의를 반납하고, 야, 하나님 쓰시니까, 하나님 쓰시면 정광 목사님께 내가 복종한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. 예, 하나님께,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복종해요? 눈에 보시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정광 목사님과 하시면 제가 정광 목사님께 내가 모든 걸 다 내어놓고 따라가는 게 하나님 따라가는 건가요? 잖아요. 정말 답답해요. 제가 뭐 멍청해가지고 뭐 머리가 없어가지고, 맞아, 머리가 없는 게 좋겠죠. <laughs> 아, 제가 뭐 세상적으로 얘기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뭐 정광 목사님, 뭐 제가 뭐 정광 목사님께 뭐 바라는 게 있어요. 뭐가 있어요? 아니에요. 정광 목사님 한 분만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고요. 정말 정광 목사님 통하여 오늘 저녁에도 우리에게 말씀 주실 텐데요. 말씀 주실 텐데, 우리가 이 시간 한번 이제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요. 한국교회가 병들었어요. 병들었어요. 한국 병든 이 한국교회 좀 살려야 되는데, 첫 번째 병이 목적지 부재, 방향 상실이, 새 예루살렘을 잃어버린, 우리의 시선이 항상 새 예루살렘에 가 있어야 되는데, 이것이 눈이 흐려졌어요. 그래서 보이는 게 세상밖에 없어요. 세상에 맛있는 거 먹는 거, 세상에 큰 집, 뭐 세상에 부러운 것들 여러 가지 한탄하면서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이 교회, 오늘날 한국교회 신자들, 더욱이 우리 목사님들 회개하셔야 됩니다. 회개하셔야 돼요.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3절에 있는 것처럼 회개하라고요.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. 회개하라고. 죽게 된 것을, 남은 그 죽게 된 그 남은 것을 붙잡아 이제 다시 살아나라고. 한국교회에 대한 진단입니다. 살았다지만 죽었다고. 죽은 교회, 죽은 교회. 뭐 예배당이 커도 상관없고 성도들이 많이 모여도 상관없고, 죽은 교회, 사데교회가 성도들이 없어서 죽은 교회라고 얘기하신 게 아닙니다. 성도들이 뭐 꾸역꾸역 많이 주일이면 모이는데 죽은 교회래요. 한국교회 모습입니다. 우리가 함께 참 우리 이웃에 있는 형제 교회들 위하여 회개하면서 하나님, 한국교회 용서해 주세요. 우리 목사님들 용서해 주세요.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또 참 이어진 모든 집회 성령을 부어주시되 특별히 저녁 집회, 오늘 저녁 집회 마지막 시간인데 정말 평택의 새로운, 평택시의 새로운 역사가 쓰여질 수 있도록 정말 거룩한 불이 정말 주변에서 그냥 밖에서 들고 야, 우리 평택 순복음교회 불났다고요. 그렇게 야, 정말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정말 성령의 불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눈에 보였어요. 이게 오늘날도 계속 진행이 돼요. 성령의 불을 부어주시도록 시간에 주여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